자, 품사를 왜 배울까요? 수학에서 일, 이, 삼이라는 숫자와 더하기, 빼기 등의 규칙을 약속해 사용하죠. 수학에서 규칙이 있다는 얘기예요. 약속이. 그래야 일 더하기 삼이 사다 라는 정답을 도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언어도 단어들이 있고 그 단어들마다 역할들이 존재합니다. 단어들마다 역할이 존재해요. 그 역할들을 구분하여 공식에 넣어서 구분해서 아, 이 역할이 뭐고 구분해가지고 공식에 넣어서 문장을 완성합니다. 바로 문장 역할에 따른 단어들의 성향이 있죠. 문장 역할에 따른 단어들의 성향별로 나눠서 이것이 명사고 이것이 동사고 이러한 품사를, 나눔을 품사라고 합니다. 예. 그러므로 숫자를 알아야, 즉 품사를 알아야 공식을 적용하여, 즉 문법을 적용하여 해답을 완성하는 거죠. 문장을 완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숫자와 같은 품사를 배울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공식을 학습하여, 즉 문장의 형식이나 문법을 학습하여서 해답을 찾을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즉 문장 완성 이해를 찾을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최대한 간결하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뉴씨드 교육은 노력할 것입니다. 그래서 학습 순서는 이렇습니다. 품사를 배우고 이 품사 여덟 가지의 재료, 그 성향을 나눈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아, 얘는 몇 형식 몇 형식 동사 위주로 어, 앞으로의 형식을 배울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구와 절을 배울 것이에요. 구, 구로 이루어진 명사, 뭐 절로 이루어진 뭐 명사 이런 식으로 해서 확대되어 나갈 것입니다. 네. 예전에는 이 부분, 이 부분을 학습할 때 그냥 막 뭐 삼 일, 이틀, 하루 요 정도만 그냥 훑고 그냥 바로 문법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러면 안 되고, 저희 뉴씨드는 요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근본적인 핵심적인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투자를 할 것입니다. 기초를 아주 탄탄하게 한 다음에 문법이라는 기둥과 벽을 세우고 집을 세우는 것이죠. 확실하게 따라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대한 간결하고 짧고 핵심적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